도농복합지역 지방자치단체들이 보육 지원을 위해 공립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순창지역 공립어린이집 위탁운영체 선정 과정에서 재위탁 여부에 대한 공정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저희 헬로티비 뉴스에서는 공립어린이집 위탁운영 과정에서 제기되는 문제점들을 보도해드릴 텐데요. 오늘은 위탁운영업체의 재선정 제한 규정 논란에 대해 김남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순창 지역에는 여섯 곳의 공립 어린이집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순창군은 공립 어린이집을 공개 선정과 재위탁 방식으로 운영 중입니다. 하지만 선정 과정이 부적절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순창군 영유아 보육 지원에 관한 조례에는 기존 어린이집 운영 수탁자가 한 차례만 더 민간 위탁을 할 수 있다고 게재돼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일부 공립 어린이집의 경우 위탁 운영자로 선정된 사람은 같은 곳에서만 세 번째로 어린이집 운영을 맡게 된 상황. 다른 신청자들은 위탁 운영 공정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운영위원회 심의를 거쳐 그냥 기존 수탁자에게 단 한 차례만 어린이집을 다시 운영할 수 있다라고만 써있지, 이게 공개 채용했을 때는 제 아니다라는 그런 그, 그런 말귀가 없어서 저는 여기에 이제 의문을 가지고요. 그리고 이게 진짜 공정하게 진짜 형평성 있게 이루어졌는지 그게 의문이에요.
순창군 관계자는 조례상에 명문화된 내용은 아니지만 공개 채용의 경우 재위탁 제한 규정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해명했습니다.
한 차례의 어린이집 운영 안정을 위해서 재위탁을 줄 수 있되 그 기간도 일 회 안에서 오 년이라는 기간이고요. 그다음에 최초로 공개 경쟁했을 경우에는 제한 없이, 그 횟수 제한 없이 운영할 수 있다는 취지입니다.
보육 전문가들은 어린이집이 장기 위탁으로 운영될 경우 전문성이 높아지는 긍정적인 부분도 있지만 개인 사유화나 보조금 유용 가능성 등 각종 부작용에 시달릴 가능성도 높게 보고 있습니다. 도농복합지역의 보육 지원을 위해 운영되고 있는 순창군 공립어린이집. 위탁자 선정 과정에 대한 잡음이 일면서 신뢰도를 높일 수 있는 제도 보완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